확인 체크 본다? 48번 할 거다. 내 역시도 제일 처음에 이런 걸 할 때는 외워서 해버렸어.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안 돼. 어려웠어. 안 돼. 근데 이제 시간이 반복하다 보니까 이제 그게 되는 거지. 근데 이 스타일이나 그 지금 조급하지 않고 그냥 계속 이래 하고. 근데 그게 우리들의 문제점이 뭐냐면 잊어버린다는 거야. 잊어버린다는 거야. 잊어버린다는 거야. 그게 밑에 학년들도 하는데 기말이 걱정돼서 그래. 기말이. 기말이. 그게 자꾸 이럴 필요는 없는데, 좀 상업적으로 놀아야 되는데, <laughs> 상업적으로 놀아야 되는데, 그게 자꾸 기말 걱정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게 걱정돼서 그래. 그게. 어차피 책을 끝낼 거거든, 학교에서. 학교에서 이 책을 끝낼 거거든. 기말에서. 중간에 우유, 뭐, 주먹 막 집어넣어서 뭐 어떻게 좀 될 것 같은데, 기말이 그래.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하는 것들은 차곡차곡 정리. 근데 지금 우리 지혜 고1들이지. 쟤들은 지금 뭐 어떻게 하고 있냐면, 아까 촬영분들을 다시 보면서 정리하고 있어. 책에 필기하고 있어. 자들하고 우리하고 차이점 뭐겠니? 근데 너하고 또 고3이 되면 차이점 뭐겠니? 너그 주장이 많이 세죠. 이렇게 하라 하는데 이렇게 안 해지게 되겠지. 그게 이제 헤어질 시점인 거지. 헤어질 시점이 되는 거지. 알겠지? 어. 자, 봐라. 요게 정의, 약속, 상문제에서 충족을 다 갖추고 있어. 이거를 마음대로 변화시킬 수 있잖아. 오케이? 즉 무슨 말이냐면 F 안에 여기에서 A하고 O가 있잖아. 그럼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 문제 풀 동안만 말하는 거야. 예를 드는 거야. 예를 드는 거야. F, A 더하기 5가 있으면 이 문제 풀 동안만 뭐 하라는 거야? F5하고 그 다음 뭐다? 아, 미안. FA하고 F5 해주고 더하기 얼마? 1 하라 하는 거야.
F 안에 이 두 수가 만나면 무조건 1을 분리시키고 뒤에 더하기 1을 하라는 거야. 언제? 이 문제 풀 동안만. 이해됐지? 됐지? 그런데 요거를 이해시키면 두 번째 파트. 요렇게 나오면 항상 x와 y에 0을 대입하는 것을 생각해라. 항상 0, 0을 대입하는 걸 생각해라. 항상 0, 0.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항상 0, 0을 대입하는 걸 생각해라. 그럼 어떤 결과가 발생되는지 한번 보자. F0가 F0, F0, 1이 되니까 F0가 얼마 되는 거니? 그래. 어떤 하나의 결과를 알 수 있는 거야. 어떤 하나의 결과를 알 수 있게 되잖아. 됐어? 항상 생각해라. 이 문제하고 상관없이 항상 이런 식을 접하게 되면 x에 0, y에 0 집어넣는 걸 항상 생각해라 이 말이다. 이 두 가지 결론을 가지고 간다. 학교시험 무조건 100%다. 됐니? 자, 봐라. 됐니? 이제 시작하자. 여기서 시작한다. 이게 필수에서 유라 여기서 시작한다. 여기서 시작한다. 뭘 시작하냐면 F'4의 뜻이 뭐니? 4의 뜻이란, 오케이? 앞에 두 점이 나와 있으면 4 빼기 1이라는 거 있었거든, 앞에. 맞지? x에서 1에서 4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과 x equal a에서 미분계수가 같다. 두 점이 나와 있으면 b 빼기 a, fb 빼기 fa 정의를 쓴다. 그런데 그 외 나머지 모든 정의는 델타 x를 정의를 쓰는 게 아니고, 참 너가 델타 x도 이래 적는다. 삼각형 1을 안 적는다. 알겠니? 델타는 이런 뜻이다. 직각삼각형 모양처럼. 알겠니? F'4라는 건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 limit h 제로로 갈 때 h분의 f의 얼마? 4 플러스 h 빼기 f4. 서술형이면 뭔지 모르겠으면 이거부터 적어라. 그럼 부분점수를 받아라. 다시 이거는 설명이다. 이론적인 거다. 문제를 해석했고, 그 다음 이거는 무조건 써먹으라 하는 계산 팁이다. 풀이 도구다. 알았니? 그 다음 이제 안 써먹은 조건 이거지. 그래서 두 점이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이 정의 놓고 시작한다. 여기까지 됐지? 알겠니? 풀이 순서를 기억해라. 제일 처음에 나도 뭐 안 됐겠노. 아, 이거 어떻게 풀지? 이래서 외웠다. 외워서 아이들한테 가르치고 뭐 이랬다. 됐니?
이렇게 됐다. 그 다음 어떻게 하는지 알겠니? 10, 9, 8, 7, 6, 5, 4, 3, 2, 1. 이 바보야! 이 식을 있는 그대로 해야지! 이래 되는 거지. Limit h equal 0으로 할 때 h분의 이게 만나졌잖아. 만나진 걸 이 식대로 풀면 돼. 이 식이 만나졌잖아. 이거대로 풀면 끝이야. F 4 F H 더하기 1 빼기 F에 4 4 4 없어지지. 그래서 결론이 뭐가 되는 거야? Limit h equal 0로 갈 때 h분의 f의 h 더하기 1 했는 것이 뭐가 된다? 뭐라 돼? 1이 된다는 이 결론을 얻으려고 했는 거야. 알겠니? 형 됐니? 선생님 이거 아무렇지도 않은데요? 뭐 쉬운 건데요? 그거는 너가 이해가 잘 된다면 내가 설명을 잘했는 거야. 좋아, 좋아, 좋아. 인정 안 하는 이런 표정. 됐니? 그 다음 뭘 구하랬겠어? 이거 구하랬겠지? 그래서 문제에서 이렇게 냈는 이유는 이런 걸 너가 학습할 때 공부하라 이런 의미로 내줬는 거야. 알겠어? 이거 뭐야? Limit h equal 0로 갈 때 h분의 f의 얼마? 2 플러스 h 빼기 f2지. 맞지? 그럼 이거 풀면 어떻게 되니? Limit h equal 0로 갈 때 h분의 f의 얼마? 2 플러스 f의 h 더하기 1 빼기 f의 2 되잖아. 맞지? 찍찍 없어졌지? Limit h 0 갈 때 h분의 fh 더하기 1은 얼마야? 얼마니? 1이잖아. 1이잖아. 그러니까 얘도 얼마야? 1이 되는 거야. 이걸 사용했잖아. 맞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 이걸 푸니까 F2 되고 FH 되고 그 다음 더하기 1하고 빼기 F2 없어졌어. H분의 FH 더하기 1만. 그럼 항상 이게 답이 이거냐고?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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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구조가 되는지 알겠니? 어떤 구조가 되는지 알겠니? 극한의 정의를 이용해서, 미분의 정의를 이용해서 뭐다? 어떤 극한값을 알아야 되는 거지. 그럼 여기 어디다? 이 문제 풀 때 이용이 되는 거지. 오케이? 49번을 볼게. 49번은 그냥 두 개 풀면서 익혀버릴게.
상문제로서 100% 요건을 충족시키는 이유를 선생님 주관적인 측면에서 이야기할게. 어떤 식의 접근을 해석할 수 있고 fx라는 식을 해석할 수 있고 그 다음 미분 정의를 알고 있는가 물어볼 수 있는 문제가 되겠지. 또 그 두 개를 이용해서 뭐다? f'2라는 이런 거를 구할 수 있는가 이런 물어보는 문제가 되기 때문에 상문제로서 학교 교과서상에서 다 있어. 알겠지? 발전 문제상에서 있는 문제야. 그래서 식을 선생님 마음대로 다 변화시킬 수 있잖아. 학교 선생님 마음대로. 그래서 이거는 상문제 요건을 다 갖추고 있는 문제야. 그냥 빠르게 진행한다. 00 집어넣으면 F0는 쓰이든 안 쓰이든 0이 되겠지. 맞지? 쓰이든 안 쓰이든. 그냥 습관적으로 되는 거야. F'1이 3이지. 맞지? 그러면 limit h equal 0 할 때 h분의 f의 1 플러스 h 빼기 f1이 되겠지. 구조는 뭐냐면 구조는 이 1은 항상 없어지게 되어 있어. 구조는 이 1은 없어지게 되어 있어. 한다. 위에 적을게. F1 더하기 F의 h 되고 그 다음 뭐다? 더하기 h가 되는 거지. 1하고 h 곱했는 거. F1, F1 없어졌지. 그럼 여기서 결론은 limit h분의 FH 더하기 h가 바로 얼마? 3이라는 결과를 얻는 거야. 자, 숨 한번 고를게. 됐나? 됐니? 됐고? 됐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요걸 시키는 대로, 이 문제 시키는 대로 풀었잖아. F1은 없어지면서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구하자. 얼마니? H분의, 바로 적을게. 3 플러스 H 되고 빼기 F3이잖아. 맞지? H분의 limit 있고 limit 있고 F3 되고 더하기 얼마? F의 H 되고 더하기 얼마? 3H가 되겠지. 맞지? 그 다음 빼기 F3이 되겠지. 3, 3 없어졌지. 맞지? 오케이? 선생님 이거 모르잖아요. 맞지? 여기 덜했네. limit H분의 FH. 맞지? HH니까 얼마야? 1 되는 게 3이지. HFH는 얼마야? 2가 되겠지. 얘도 얼마야? H분의 FH 더하기 얼마? H분의 3H니까 3 되겠지. 얘가 얼마야? 2가 되겠지. 5 되겠지. 그래서 항상 똑같이 되는 게 아니야. 이게 2라고 해서 이것도 2가 되는 답이 아니야. 문제를 마음대로 뒤에 바꿀 수 있으니까. 알겠니? 이거를 변형해서 해석할 수 있고 미분 정의를 기억할 수 있고 그 다음 그 정의를 통해서 이게 뭐다? 극한값을 계산할 수 있는 거지. 이 극한값을 계산. 그래서 발전 문제가 되는 거야. 알겠니? 오케이?